<laughs> 나 누구 따라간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거냐, 그럼? 누구 따라간 거야?
이분은 어딜 쏘는 걸까?
<laughs> 가자고. <laughs> 가자고. 미친 거 아니야?
응.
어딨어, 우리 팀. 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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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님들?
대대형.
미친 거 아니야? 어딨어, 우리 핀.
키키키키.
우리 핀 어딨어? <laughs> 데려가요.
아니 다른 놈을 왜 따라가?
<laughs> 아니, 뭐가 보여야지. 어, 어.
배그재 믿기 다 하지 만돈 이어버.
아, 총알 없어.
이야 바퀴 올 베베형 초기에 손 올리고 하고 지키고 고수 수 있는 할거래.
이거 스쿼드 맞아? 이거 이래도 돼?
혀 없네 일배그의 약이 요시청.
아, 고맙다. 이거 이래도 돼? 이거 스쿼드 아니야? 나 혼자 아니야, 이거? 일났네.
내일 점 뒤 휴일인가.
오늘이야, 오늘. 원래는 오늘이야.
그럴 때 이듬.
야, 그럼 나, 나보고 이거 어떻게 해? <laughs> 아니, 솔플이 싫어가지고.
한두 명이랑 잡히는 거.
아니, 솔플이 싫어가지고 스쿼드를 들어왔는데, 솔로잖아. <laughs> 사 대이면 어떡하라고.
이 형 솔퍼드야.
<laughs> 어떡하라고. 아니, 나는 스쿼드로 하려고 일부러 들어왔는데 더 힘들어졌잖아.
빠형전은 잘 어가요 쌍비읍 쌍비읍.
아, 주영님 들어가세요.
더 힘들 잊었다. 솔퍼드는 랭커도 잘 안하는걸.
미치겠네. 지금 내려와, 안 내려와. 야, 이거 어떡하라고 그럼. 랭커도 안 할 정도면 거의 안 한다는 소리잖아. 아니, 못한다는 소리잖아. <laughs> 아, 망했다. 어, 제가 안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기 어딘지 좀 봐줘요.
제 마을에서 한 명이라도 만나면 일 대 사인데.
꿀꺽.
일 대 삼 걱정 마. 내가 하나씩 뜯어먹게. 알아서 줄 거야. 나 그냥 몸만 살고 돌아다니면 돼. 도장 깨기야? <laughs> 미쳤다 진짜. 아니 나는 솔로가 싫어가지고 스쿼드 들었더만 사람을 이렇게 농락해도 돼? 어떻게 더 좋은 거지? 이거 좋은 건가? 장전 겁나 오래 걸리네. 어후. 먹으면 하나도 모르겠어.
플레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음.
찍어보자. 위치는 여기다. 어떻게 돌아다녀야 돼 이거? 보이지가 않아. 적들이. 적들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돼?
솔쿼드를 돌리.
나와도 네 명씩 나와요. 아까보다는 시야가 조금 넓어졌다. 돌아서 가야 된다고 했지? 아, 그러면 여기 찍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네 명씩 움직인단 말이야, 네 명씩. 고생하는 것 같은데 이거. 아니야, 이겨야 돼. 나는 이겨야 돼. 최대한 기어서 가자. 아니 근데 왜 나는 <laughs> 어? 어, 좆된 것 같은데? 아, 잘못 던졌어. <laughs> 살려줘. 아,
My goodness and my fortress, my high tower and my deliverer, my shield and he in whom I trust.
라이플 들어.
어. 아이씨. 망한 것 같은데?
엄금 엄금 기 어서가 다 물결표.
좆된 것 같은데? 뛰어! 도망가. 뒤로 간 것 같은데? 뒤로 갔어, 뒤로 갔어, 뒤로 갔어. 아, <laughs> 솔로는 진짜 답이 없다. 아, 레드 존인 것 같아.
괜찮아요 물결표.
아! <laughs>
선무님 힘내세요.
살려줘. 누구요? 어놈이 폭격 때려.
그건 선무님 이제 가 있는 게 아니라
미친 거 아니야? 어, 나왔다. 미친 거 아니야?
사칭 길드 가제 가 있는 거예요.
미친 거 아니야?
What's body gotta do?
What?